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좀 깊게 파볼 내용은요. AI 클라우드 인프라의 새로운 강자죠. CoreWeave의 최근 실적과 투자 전망입니다. 네, 여러분이 공유해 주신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2017년에 설립돼서 특히 그 GPU 자원 제공으로 확 떠오른 이 회사의 현재 상황, 그리고 또 미래 가능성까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특히 그 최근 IPO 이후에 주가가 뭐 3배 넘게 뛰면서 시장에서 엄청 뜨거웠잖아요. 오늘 저희는 이 회사의 2025년 2분기 실적을 좀 자세히 보고요. 또 주요 사업 동향, 그리고 뭐랄까 투자 관점에서 뭘 좀 봐야 할지 그 핵심만 딱 뽑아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우선 CoreWeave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 그 현황부터 좀 짚어보죠. AI 연산에 꼭 필요한 GPU 클라우드 서비스를 하고 있고 OpenAI나 Microsoft 같은 아주 큰 기업들하고 협력 중이죠. 2025년 3월 말에 상장을 했는데 처음엔 공모가가 40달러로 기대보다는 좀 낮았어요. 근데 그 이후에 AI 수요가 정말 폭발하면서 최근에는 140달러 근처까지 확 치솟았습니다. 그런데요, 8월 12일에 나온 2분기 실적을 보니까 좀 재미있는 부분이 있어요. 매출은 한 10억 8천만 달러, 작년 같은 기간보다 174%나 늘었고 바로 직전 1분기 7억 6천만 달러보다도 훨씬 커졌어요. 이건 뭐 분명히 AI 클라우드 수요 덕분인데 근데 좀 이상하게도 주당 조정 손실은 0.23달러로 1분기 마이너스 0.12달러보다 오히려 더 나빠졌단 말이죠. 아니, 매출은 이렇게 폭발하는데 손실은 왜 커지는 걸까요? 이게 좀.
아, 네. 바로 그 지점이 CoreWeave의 지금 전략을 딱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게 단순히 뭐 경영을 잘못해서 생긴 손실이라기보다는 미래를 위한 공격적인 투자의 결과로 봐야 하거든요. 인프라 확장하고 또 사람 뽑고 신규 사업 기반 만들고 이런 데 선제적으로 비용을 막 쓰고 있는 거예요. 폭증하는 AI 연산 수요를 따라잡고 시장을 먼저 차지하려고요. 그러니까 뭐랄까 일종의 성장통, 미래를 위한 담보 같은 거죠.
아, 성장을 위한 투자다 이 말씀이시군요. 그 성장의 가장 큰 힘 중 하나가 또 대규모 계약이잖아요. 특히 2025년 5월에요. OpenAI랑 2029년까지 가는 40억 달러짜리 추가 계약 소식이 있었죠.
네, 맞아요.
기존에 이미 11억 달러 계약이 있었는데 거기에 더해진 거니까 이게 단순 매출 이상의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요. 이 대규모 장기 계약은 그냥 안정적인 돈줄을 확보하는 걸 넘어서는 거죠. 시장에다 대고 CoreWeave가 AI 인프라 경쟁의 핵심 선수다. 이렇게 도장을 찍는 효과랄까요? 약간 그 핵심 상권에 아주 큰 가게를 유치해서 건물 가치를 확 높이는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AI 모델 개발 경쟁이 막 치열해질수록 CoreWeave의 역할은 더 중요해질 겁니다.
아, 그렇군요.
인프라 이야기로 나와서 말인데요. 단순히 계약만 늘리는 게 아니라 실제 필요한 어떤 물리적인 기반을 확보하려는 움직임도 있었잖아요. 7월에 데이터 센터 파트너사인 코어 사이언티픽을 90억 달러 규모로 인수하겠다고 발표했죠. 주식 교환 방식으로요.
네, 맞습니다.
이건 진짜 서버랑 전력 확보하려는 거로 보이는데 맞나요?
네, 맞아요. 이건 단순히 그냥 회사 크기를 키우는 게 아니고요. 앞으로 닥칠 어마어마한 AI 작업량을 감당하기 위한 필수적인 정말 전략적인 준비라고 봐야 합니다. 더 큰 그림으로 보면 인프라 병목 없이 계속 성장하겠다 이런 의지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거죠. 뭐랄까 엄청 빨리 클 것 같은 공장이 아예 자체 발전소를 짓는 거랑 비슷해요. 다만 이렇게 큰 회사를 인수한 다음에는 항상 그 통합 과정에서 운용 효율성 문제라던가 예상치 못한 비용이 더 든다거나 하는 위험은 있다는 거 이건 좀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네, 그런 위험 요소 때문인지 주가 변동성도 진짜 상당했어요. 상장 초반에는 좀 주춤하다가 1분기 실적 발표하고 나서 확 올랐고, 그러다가 또 AI 투자 소식에 고점 찍고, 근데 또 6월 이후에는 valuation, 그러니까 기업 가치가 너무 높다는 부담감이랑 수익성 우려 때문에 조정을 좀 받았죠.
네, 맞아요. 그 PS 비율이 좀 높다는 얘기가 나왔죠.
그리고 2분기 실적 발표 직전에도 좀 하락했는데 이게 8월 14일로 다가온 IPO lockup 해제 우려, 이것도 작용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초기 투자자들이 주식을 팔 수 있게 되는 시점이잖아요.
네, 그것도 영향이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애널리스트들 의견도 좀 갈려요. JP 모건 같은 곳은 OpenAI 파트너십 이런 걸 되게 높게 평가해서 목표 주가를 135달러로 확 올렸고요. 시티그룹도 펀더멘탈은 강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반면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현재 매출 대비 주가 그 PS 비율이 22배 이상으로 너무 높다. 그리고 단기 적자가 커지고 있다. 이런 점을 들어서 변동성을 경고하는 목소리도 꽤 있어요. 결국에는 그 장기적인 성장 잠재력에 대한 기대감하고 단기적인 재무 부담이나 시장 위험 사이에서 투자자들이 약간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럼 종합해보면 성장은 정말 눈부신데 그 이면에는 계속되는 적자 문제, 또 lockup 해제 물량 부담, 그리고 코어 사이언티픽 인수 후에 이걸 잘 통합할 수 있을지 이런 불확실성이란 위험 요인들을 안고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정확합니다. 장기적으로는 확실히 AI 인프라 시장의 리더가 되려고 데이터 센터, GPU 자원, 핵심 고객 확보에 정말 온 힘을 쏟고 있는 모습이에요. 오픈AI와의 끈끈한 관계는 분명히 아주 강력한 무기고요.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방금 말씀하신 그런 리스크들 때문에 주가가 상당히 많이 흔들릴 가능성은 높아 보입니다. 결국 이 모든 걸 종합하면요. CoreWeave는 AI 인프라 붐이라는 엄청난 기회를 잡았지만 동시에 수익성을 빨리 증명하고 또 단기적인 시장의 의심을 좀 풀어줘야 하는 그런 과제를 안고 있는 거죠.
뭐랄까 아주 전형적인 고성장 기술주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투자 관점에서 보면 여러분 본인의 어떤 위험 감수 성향을 잘 고려해서 좀 신중하게 접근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네, 오늘 CoreWeave의 현재 위치와 또 앞으로의 과제까지 깊이 있게 잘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현재 CoreWeave는 OpenAI나 Microsoft 같은 어떻게 보면 소수의 핵심 파트너에 대한 의존도가 꽤 높잖아요. 만약에 이 파트너들의 AI 전략이 갑자기 좀 예상치 못하게 바뀐다거나 혹은 이들과 경쟁할 만한 아주 강력한 새로운 AI 기업이 나타난다면 CoreWeave의 미래 성장 경로에는 어떤 예상치 못한 변수가 생길 수 있을까요? 오늘 저희가 다룬 내용 외에 이런 부분도 한번 함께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 탐구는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